시작은요, 정말 중요하죠. 시작이 50% 했습니다. 그런데요, 시작보다 더 중요한 것이 마지막입니다. 정말 우리 6과목에 혼을 바쳐야만이 안전하게 합격할 수 있죠. 그래요. 첫 번째 문제가 101번인데 답이 보여요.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에서 규정한 양중기의 종류가 아닌 것은, 양중기는 이동식 크레인 되겠죠. 승강기 0.25톤 이상, 이걸 잘 봐야 되죠. 리프트 맞죠? 하이랜드는 모르겠어요. 답이 4번이고요. 양중기 종류 5가지는 반드시 출제가 될 것이고, 실기 어디요? 실기 필답형과 작업형에도 출제가 될 겁니다. 특히 리프트는요, 이살점 운반용 리프트의 경우에도 적재하중 0.1톤 이상인 것으로 한정하는 거 알아둬야 되겠고요. 2008년, 2008년, 2009년, 2010년 모두 출제되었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우리 법에도 132조 양중기라는 그림은 움직이는 건 다 이동식 크레인이에요. 그 다음에 이게 간이 리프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좀 더 그림을 보면 차량 정비용 리프트입니다. 그 다음에 건설 작업용 리프트가 되겠고요. 여기는 곤도라가 되겠고 천정 크레인이 되겠습니다. 102번입니다. 102번은 다음 거푸집 동바리 등을 조립하는 경우요. 준수사항이다. 다음 B칸의 갈로 속의 내용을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그랬어요. 동바리를 사용하는 강관에 대해서는 다음 항목에 정하는 바에 의할 것은, 높이는 항상 2m만이에요. 2m 이내 수평력 또 이내 두 개 방향으로 만들고 수평력 변위를 방지할 것은 어디 있어요? 답은 바로 4번 찾으면 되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동바리 사용하는 강관은요, 높이가 2m 이내마다 수평형 얼마? 두 개만. 여기 그림으로도 만화로도 여러분 틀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반드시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 다음에요, 우리는 이 문제는 동바리에 대한 것은 6-86 합격날개, 합격 예측 및 관련 법규에도 정의가 되어 있지만 2008년 5월 11일과 2009년 8월 30일, 2013년 3월 10일에도 출제가 됐었습니다. 103번입니다. 103번 터널 출입구 부근은 지반의 붕괴라든지 토석의 낙하에 의하여 근로자가 위험해질 우려가 있을 경우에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필요한 조치가 해당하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우리 터널 출입구 부근에는 반드시 어떻게 해? 여기는 흙막이 지붕이라든지 방호망을 설치한 그 물의 분사 보링이 다 필요. 답은 3번 쉽게 나오고네. 출입구 부근에는요, 흙막이 지붕이나 방호망을 설치합니다. 이것은 6-116페이지도 있지만 우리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352조에 나왔어요. 이걸 어떻게 찾으라고 그러는데 인터넷에 그냥 들어가세요. 그냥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이래 치면 바로 이렇게 이런 내용이 상세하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104번입니다. 104번. 중량물 운반 시 크레인에 매달아 올릴 수 있는 최대 하중으로 달아 올리는 기구의 중량을 상당 하중을 뺀 하중을 뭐냐? 이거는 바로 뭐요? 정격 하중이다. 정격 하중은 다른 말로 뭐라 그런다? 규정 하중이라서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6-51 양중기의 용어의 정의에 되어 있지만은 2011년 3월 20일 문제 102번으로도 출제됐습니다. 기타 다른 내용도 보충학습으로 타워크레인 정격하중, 건성하중, 주행, 행행 이런 내용들도 한번 좀 시간 날 때 여러분이 보충학습할 때 한번 봐두시면 좋겠습니다. 105번 가겠습니다. 105번은요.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에 관한 따른 굴착면의 기울기 기준 옳은 것이에요. 보통의 습지는요. 1대1에서 1대 1.5 맞네요. 이게 벌써 1번 맞아요. 보통의 거지는 1대 0.5에서 1대 1까지입니다. 틀렸어요. 그렇죠? 1대 0.5로 해야 돼요. 풍암은 1대 0.8이 굴착면 이렇게 옳지 않는 것은 틀린 것은 요거는 맞죠? 그럼 틀린 것은 요놈이 틀린 답은 2번이고요. 풍암은 1대 0.8, 연암은 1대 0. 맞아. 또 알아둘 거 있어요. 저같이 이렇게 쉽게 쉽게 하다 보면 여러분도 자꾸 이렇게 찍다 보면 틀리는 수가 있습니다. 한 문제 틀리면 어때요? 5점을 틀리는 거예요. 5점. 그럼 5점을 틀리면 100점인데 95점이 되면 괜찮은데 35점을 되면 조지는 거예요. 왜? 최소한 몇 점을 맞아야 된다? 40점을 맞아야 되나. 그러니까 꼭 한 번씩 꼭 이럴 때 평상시에는 있잖아요. 눈으로 공부. 시험 칠 때는 완전히 눈에 불을 켜고 정독을 해야 하겠습니다. 답은 몇 번? 답은 2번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실기 필답형과 작업형에도 출제될 것이고 2008년 5월 11일, 2009년 5월 10일, 2010년 5월 9일, 2011년 6월 12일 또 12일 날 또 출제되었던 문제, 이번에도 출제될 것입니다. 106번입니다. 106번은 아파트 외벽 도장 작업 시 아파트 외벽에 페인트 칠한다 이 말. 도장 작업 시 추락 방지를 주로 수직 구명줄에 이렇게 사람이 타서 올라가는 걸 가지고 무슨 사용하는 보호장구로 옳은 것은 이거는 이제 만약에 이런 게 있다면 여기에 비계 같으면 달비개가 돼요. 달비가 없으니까 얘들은 뭐예요? 바로 추락 방지대가 되겠죠. 추락 방지기는 요사 이런 거예요. X반도 이런 걸 우리는 추락 방지대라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전대의 종류는 사용 구분에 따라 네 가지로 구분하는데 벨트식과 안전그네식 공통되는 거 U자 거리와 한개거리는 벨트식과 안전그네식 다 돼요. 그러나 안전그네식은 블록과 추락방 용어만도 시험에 잘 나오고 있습니다. 2008년 9월 7일 날 또 104번으로 출제가 되었던 문제입니다.
107번입니다. 표준 간입시험에서요, 30cm 간입에 필요한 타격 횟수가 50이에요. 모래의 상대별도 어떤 상태냐고 원래 이게 가지고 50이라면요, 바로 대단히 조밀해요. 한번 보겠습니다. 0에서 4에는 몹시 느슨해요. 4에서 10은 느슨, 30에서 30은 보통, 30에서 50은 좀 50 이상이 엄청 대단히 조밀한 겁니다. 우리 교재 6-7 합격 날개 합격 예측에 정의되어 있습니다. 108번입니다. 강간비계어 102은미 버팀 설치에 간다는 게 옳은 것이 맞는 것입니다. 인장재와 압축재의 간격은 70cm 한다는 건 뭐요? 0.7m 이내로 한다 그러는데 이런 게 없어요. 여기 봐요. 단간비의 수직 방향은 조립간격 7이다 그러는데 수직은 어떻게? 6, 8이니까 이것도 틀렸어요. 틀비기의 수평 방향은 역시 5고 틀비기는 6, 8이니까 틀. 요거는 수직, 단간비기는 5네요. 수직 수평 다. 얘는 6, 8이니까 틀렸어요. 강간의 통나무 재료를 사여 견고한 것으로 할 것 근데 유일하게요. 여기서 굳이 찾는다 이 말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답이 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이 되겠습니다. 결론은 108번에는 답이 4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100, 뭐 이렇게 굳이 이렇게 그림으로도 표시했습니다. 109번을 볼 것 같으면요. 109번은 철골 건립기계 선정 시 사전 검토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했어요. 철골 건립은 사전에 입지 조건을 어떻게 해봐야 돼요. 그 다음에 인양물의 알아둘 것은 인양물의 종류 이랬는데요. 여기 알아둘 것은 이 인양물의 종류냐 인양물의 하중이냐 근데 완전히 종류는 필요 없어요. 야, 뭐 어떤 건 들고 어떤 건 안 들을 수가 없죠. 반드시 필요 없고요. 건물의 형태를 봐야 될 거고요. 작업 반경을 봐야 돼요. 답은 2번 되겠습니다. 철골 건립 시 검토사항 5가지. 입지 조건부터 작업 반경까지고 우리 교재 6-147쪽에 있고요. 또 이거는 건립기에서 이제 검토할 철골국사 표준 안전지침 4조의 2도 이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는 참고적으로 여러분 할 수 있게 때로는 여러분 이제 자격증 따고 안전관리가 됐을 때도 찾아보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110번입니다. 110번은 강풍에 의한 풍압 등 외압에 대한 내력이 설계된 고려대에 확인할 사항인데 이거는 지금 우리나라도 이제 경주에 지진이 오고 이러니까요. 이거는 반드시 내력 설계 확인 철골 구조물 몇 가지냐고 6가지죠. 첫째, 높이가 20m는 구조물도 내력 설계 확인을 하고요. 높이와 폭과 높이가 1대4인 구조물도 하고 있습니다. 연면적당 철골량이 60이 아니고 50kg부터 적용해요. 그래서 답이 3번이 되겠고요. 이음부가 현장 용접인 경우도 마찬가지. 이 문제를 보면요. 이런 문제가 상당한데요. 실제 연면적의 철골량이 60이니까 당연히 맞죠. 50 이상인데 여기서 내가 말을 잘하면 50 이상이 50 이하로 해야 되니까 이거 60이니까 안 되지. 만약에 45 같으면 되는 거죠. 꼭 요걸 잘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이것은요. 2010년 3월 7일, 2011년 6월 12일 날 또 출제됐습니다. 111번입니다. 작업으로 인하여 물체가 떨어지거나 물체 떨어지는 걸 추락이라고 하죠. 날아올 미래 뭐요? 비래요. 실제 이거는 사람이 아니니까 사람이 떨어지면 추락이죠. 물체가 떨어지니까 어떻게? 낙하죠. 그러니까 낙하 비례 안전조치 사항이 아닌 것은 이런 뜻이죠. 첫째, 토하설비는 뭐요? 높이가 3m 이상의 설치. 답이 벌써 나와버렸네요. 낙하물 방지망을 설치한다든지 수직 보안망을 설치하든지 출입 금지 구역을 설정해야 하죠. 좀 더 보면요. 토하설비는 3m 이상의 건물 공사에 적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2009년 8월 30, 2010년 3월 7일, 2013년 6월 2일에도 출제됐습니다. 112번이 되겠습니다. 112번은 인접 구조물보다 깊은 위치에 근접하여 지하 구조물을 건설하기 인접 건물의 기초 등을 보호하기 위해 실시하는 보호공법은 수천 번 본 것 같아요. 바로 언더피닝 공법이 되겠습니다. 언더피닝은요, 기존 건축물의 기초를 보호하여 건축물 보호를 위한 방법인데 특히 종류는 이중 널, 피트 공법, 웰포인트 공법, 야격주행 공법, 차단벽, 현장 타설 말뚝 공법까지인데 얼마나 많이 나왔냐 그러면요. 2003년, 2005년, 2006년, 2010년, 2012년 계속 나올 것이고 여기서 합격자가 이런 조언을 했어요. 이 과목은요, 건설 시공학에서도 나올 것이다. 그래서 지금은 6과목 하지만 건설 시공학에도 출제된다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113쪽입니다. 113번입니다. 차량계 건설기 전도 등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와 거리가 먼 것은 간대. 차량에는요, 견고한 헤드가드를 한다. 이거는 차량계 건설기기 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지게차라든지 이렇게 다른 내용을 하죠. 이거는 전도는 뭐요? 넘어질 때는 굳이 이게 필요 없어요. 그래서 집안의 부동침하 방지, 갓길의 붕괴 방지, 도로 폭, 요 세 가지밖에 없어요. 차량계 건설기의 전도 방지 대책 세 가지를 쓰라고 하면 실기에서 집안의 부동침하 방지, 갓길의 붕괴 방지, 그 다음에 충분한 도로 폭 유지, 이렇게 세 가지를 쓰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했고요. 이거는 2010년 3월 7일, 2012년 9월 15일 또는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199조 전도등어 방지로 나와 있습니다. 114번입니다. 그물코 크기가요, 가로 세로 각각 10cm인 매듭방망 보면 돼요. 매듭방망. 매듭방은 신품에 대한 등속인장시험을 하였을 때 그 강도가 최소는 얼마? 240일. 답은 이렇게 딱 찾으면 되죠. 매듭, 여기서 매듭방망이라고 하죠. 이게 자꾸 저는 매듭 없는 방망을 지금 찾았거든요. 매듭방망이니까 이렇게 착각할 수 있어요. 매듭방망이니까 240이 아니고 200이 되겠습니다. 답은 얼마? 200이죠. 이 문제 역시 2008년 5월 11일, 2009년 8월 30일, 2011년 3월 20일에도 출제되었습니다. 115번입니다. 115번은 115번 달비개란 와이로프 등을 이용하여 상부 지점으로부터 작업 상승할 수 있는 시설인데 이 달비개 작업 발판의 최소폭은 특별한 말이 없으면 무조건 40cm라고 그랬어요. 요거는 뭐라 그래서 슬래트 지붕이라든지 sunlight 할 때 쓰는 게 바로 30cm가 되겠습니다. 답은 얼마? 40cm다. 그 다음에 여기 그림으로도 했어요. 이게 이제 달비개 작업 발판은 40cm고요. 역시 만화로도 보여줬습니다. 116번입니다. 116번은 항타 또는 항발기에 와이로프로 사용 금지 기준에 해당되지 않는 거예요. 와이로프가 한 꼬임에 끊어진 소손수가 8% 이상인 거예요. 왜냐하면 와이로 한 꼬임의 수가 10% 이상인 거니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지름의 강성 공지름을 초과하는 것. 여기는 해당되지 않는 것. 아, 해당되지 않는 거 이거는 아직도 여기 10이 아니기 때문에 10은 해당 쓸 수 없지만 8%까지는 쓸 수 있죠. 10% 아니에요. 답은 1번이고요. 지름의 감소가 07% 초과는 쓸 수 없어요. 꼬인 것도 심하게 변형되거나 부식된 걸 쓸 수 없어요. 열과 전기의 충격 손상을 쓴 거 없지만 이음매가 있는 것 또는 꼬인 거 이런 것도 사용할 수 없어요. 요 이음매가 있는 거 있죠. 답은 몇 번? 1번이 되겠습니다. 그림으로도 표시를 해 보았습니다. 이것도 역시 2008년, 2008년, 2010년 나오죠. 이거는 실기 필답형과 작업형에도 꼭 출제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117번입니다. 이동식 비계를 조립하여 사용할 때 밑면 최소폭 2m라면 이거는 4배를 하면 되죠. 이건 8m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엄청 자주 했으니까 쉽게 이제 찾아볼 수 있고 우리 교재 그림으로도 나타냈고요. 2006년 3월 5일, 2008년 9월 7일 또는 2013년 3월 10일에도 출제됐던 문제입니다.
이것은요, 법에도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68조의 이동식 비계로 정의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118번입니다. 강간비계 구제에 관한 사항이다. 빈칸에 들어갈 내용 옳은 것은 띠장 간격은 1.5m 설치하 첫 번째 띠장은 지상으로부터 역시 얼마냐? 무조건 뭐 2m 이하의 위치에 설치하고 비계 기둥의 제일 밑부 30mm 지점 밑부분은 비계 기둥은 몇 개의 강간으로 세울 거거든. 이거는 반드시 얼마예요? 3개의 강간이야. 그럼 얼마야? 2, 3이 있는 게 얼마야? 답은 2, 3은 반드시 2개밖에. 2, 3에 제가요 이거 착각하는 것 같은데 띠장 간격은 1.5m 이라고 해서 첫 번째 띠장은 지상으로부터 2m 맞아요. 위치에 설치하고 비계 기둥은 제일 윗면부 31m 지점을 밑부분의 비계 기둥은 3개가 아니고 2개로 한 볼트나 전용 철문은 3개 이상 하지 말 건데 반드시 2개. 답은 몇 번? 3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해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설을 보면 여기 있죠. 이게 띠장 간격은 1m 이하로 첫 번째 띠장 얼마? 2m 이게 나왔었죠. 그 다음에 비계기둥은 윗부분은 31 지점 밑부분은 비계기둥은 2개의 간간 요거잖아요. 그러니까 3개가 아니고 2개가 되겠습니다. 비계기둥의 적재 하중은 어떠한 경우라도 몇 킬로를 초과하면 안 된다? 400킬로를 초과하면. 요 문제도 잘 나옵니다. 119번 하겠습니다. 가설통로 설치에 관한 기준은 옳지 않 틀린 겁니다. 일반적인 경사는 어떠한 경우라도 30도 이하로 맞아요. 건설공을 사용한 높이 8m 이상의 비계다리는 7m 이내의 계단참을 쓰죠. 맞아요. 작업상 부득이한 때는 필요한 부분에 한하여 안전난간을 임시로 해설할 수 있다. 그 다음에요. 수직갱의 가설대 요거 봐요. 요거는 작업상 부득이한 거는 가설공사일 때 필요한 부분에 대해 하나의 안전난간을 임시로 해체할 수 있어요. 요걸 틀렸다 하면 안 돼. 맞는 말이에요. 수직갱의 가설대는 통로리가 10m 아니에요. 15m 이상인 때는 뭐요? 5m 이내, 15m 이상 5m가 아니고 10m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하여. 그래서 요게 틀렸어요. 답은 4번이고요. 특히 3번 잘 봐야 돼요. 부득이한 때는 필요한 부 하나에 유일하게 임시로 해체할 수 있는 게 이거 가설 통로는 가능합니다. 이거는 6-14 합격 예측 및 관련 법규에도 잘 나와 있습니다. 120번인데요. 이거는 역시 바로 15m 이상 시 10m 그림으로도 제가 만화로 보여줬고요. 2008년, 2009년, 2013년도 출제가 됐습니다. 120번입니다. 운반 작업할 때 주의사항으로 옳지 않는 겁니다. 운반 작업은요, 단독으로 긴 운반을 어깨에 메고 운반할 때는 뒤쪽을 위로 올린 상태에서 운반한다 그럴 때 절대 이러면 안 돼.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된다? 앞쪽을 올려야 돼요. 앞쪽. 틀렸어요. 답이 되겠습니다. 운반 시의 시선은 항상 어떻게 앞으로 진행 방향을 향하고 뒷걸음으로 운반해서 안 되고, 무거운 물건을 운반할 때는 무게중심이 높은 화물 인력으로 운반하지 않고요. 어깨보다 높은 위치에 화물을 들고 운반해서도 안 됩니다. 이것은 우리 교재 6-18쪽에도 있지만 2008년 3월 2일, 2010년 3월 7일, 2012년 9월 15일도 출제가 됐습니다.
우리 이렇게 해서요. 우리 2015년 4회 문제를 해봤는데요. 우리는 틀림없이 안전한 합격, 만점 합격이 되리라 믿고요. 바로 우리 자격증은 녹색 자격증을 땀으로써 녹색 직업을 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 녹색 자격증 코너에서 써놓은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호흡을 통해 참 생명을 만난다는데 정성스럽게 숨을 쉬다 보면 우리는 호흡에 더 깊은 의미를 느껴요. 그래서 오늘 또 어떻게 숨 쉴 수 있다는 걸 감사하죠. 그래서 우리는 마슬로우 욕구 위계단계 제1단계 생리적 욕구잖아요. 그러니까 호흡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생명이 참 알게 됩니다. 호흡은 바로 생명의 가장 구체적인 표현이며 쉼없이 드나들고 흐르는 숨 자체가 바로 생명의 실상이라고 했어요. 날숨 때 허공과 하나 되어 하늘에 감사하고 들숨과 몸 하나 되어 몸에 감사하다 보면 어느덧 안팎의 경계가 사라지지 않아서 밖에도 머물러 있지 않는 숨 그 자체가 된다. 호흡은요, 배우지 않아도 돼요. 애가 태어나면서 숨 쉬잖아요. 그래서 태어나면서 누구나 다 하는 것이지만 참의 의미를 알게 되면 단순하면서도 깊이 있는 수련법이다. 그런데 뭐 이거는 꼭 여러분 하는 것보다 혹시 너무 지루할까 봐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 이렇게 했어요. 2015년 문제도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2016년에도요. 여러분의 합격을 위해서 제가 더 열심히 노력해서 여러분의 합격에 혼을 바치도록 하겠습니다.